셀프 카운터 첫 화면에서 회원 신규 등록을 선택합니다. 본인의 핸드폰 번호 뒤 여덟 자리를 입력합니다. 비밀번호로 사용할 네 자리 번호를 두 번 입력합니다. 회원 정보를 확인한 후 확인을 선택합니다. 서비스 화면으로 가기를 누르면 각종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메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회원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등록된 전화번호 여덟 자리와 비밀번호 네 자리를 입력합니다. 로그인한 후 현금 충전을 선택합니다. 현금 투입 화면에서 충전을 원하는 금액의 현금을 셀프 카운터 하단의 투입구에 투입하고 현금 투입 완료를 선택합니다. 현금 적립 내역을 확인합니다. 서비스 화면으로 가기를 선택하거나 잠시 대기하면 메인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메인 화면에서 세탁용품 구입을 선택합니다. 세탁용품 구입 화면에서 확인을 선택합니다. 동전신호 전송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합니다. 세탁용품 자판기 동전 투입구 상단 디스플레이에 오백 표시가 된 것을 확인하고 원하는 상품 버튼을 누릅니다. 매장 내 세탁기 중에서 비어있는 세탁기의 번호를 확인합니다. 셀프 카운터 메인 화면에서 세탁을 선택한 후 조금 전 확인한 세탁기 번호를 선택합니다. 세탁 코스와 금액을 확인한 후 원하시는 세탁 코스를 선택합니다. 동전 신호 전송이 완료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셀프 카운터에서 선택한 번호의 세탁기에 세탁물을 넣습니다. 도어 손잡이를 열림 방향으로 돌려서 연 후 세탁물을 넣고 닫힘 방향으로 완전히 돌려 닫아줍니다. 세탁기에서 세탁 코스 선택 버튼을 눌러 셀프 카운터에서 미리 지정한 세탁 코스를 선택해줍니다. 원하는 세탁 코스가 액정에 표시된 것을 확인하고 시작 버튼을 눌러줍니다.
세탁기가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매장 내 건조기 중에서 비어있는 건조기의 번호를 확인합니다. 셀프 카운터 메인 화면에서 건조를 선택합니다. 조금 전 확인한 건조기 번호를 선택합니다. 건조기용 섬유유연제가 필요하신 경우 구매를 선택합니다. 건조시간 줄이기와 건조시간 늘리기를 이용해 원하는 건조시간을 세팅한 후 확인을 누릅니다. 동전 신호 전송이 완료되는 것을 확인합니다. 조금 전 확인한 건조기의 도어를 열고 건조할 세탁물을 넣은 후 도어를 닫습니다. 선택한 건조기의 패널 액정에 건조시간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고 원하는 건조 온도를 선택 후 시작을 누릅니다. 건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합니다.